안녕하세요, 일럽입니다. 오늘은 아마존 십일 번가 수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 상품 삭제는 거의 일주일에 걸쳐서 다 삭제를 하긴 했습니다. 오백 개씩 삭제를 계속 반복하니까 끝이 나네요. 가능하면 역시 매크로를 만드는 게 좋은 선택지 같습니다. 제가 수집을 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면, 저는 이렇게 일 차 카테고리 기준으로 먼저 수집을 하려고 합니다. 이것들은 다 카테고리를 들어갔을 때 그 유알엘들이고요. 그리고 이것들은 그 카테고리 명으로 검색을 했을 때 나온 결과물에 대한 유알엘이에요. 이게 뭐가 좀 다른지 살짝 보여드리면, 패션 잡화를 만약 한다고 하면, 자, 이게 패션 잡화 카테고리거든요. 검색을 하면 창이 생겼다가 꺼지고 조금 기다리면 결과가 반영이 되고요. 자, 됐습니다. 사백 개 총 나왔죠? 이렇게 카테고리 나온 화면을 기준으로 하면 이 정도 팔 페이지, 실제로 이게 베스트 사백이라서 이거를 가져온 것 같고요. 또 다른 방식으로 이 패션 잡화 자체를 검색을 하면 요거겠죠? 이렇게 여기다가 검색을 한 거죠. 얘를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. 다, 다시 새로 고침한 다음에 붙여 넣으면 살짝 화면이 다른데 결과를 보면 칠만 팔천칠백이십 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페이지를 적당한 수로 뭐 백을 하던 뭐 오십을 하던 이렇게 수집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더 많은 상품이 수집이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수집을 이거를 지금 할까요? 지금 마침 한다고 치면 지금 이미 하고 있어가지고 저 화면이 바뀐 거고, 진행을 이렇게 합니다. 저는 이렇게 수집을 돌려놓고 그 수집한 날짜를 업데이트를 이렇게 합니다. 컨트롤하고 세미콜론을 누르면 그 당일의 날짜가 기입이 돼요. 현재 이렇게 수집을 진행을 했고, 나중에 또 얘를 수집한다고 치면 여기다 이렇게 날짜를 업데이트하는 거겠죠. 중복이면 색깔이 칠해지게 해놨고요. 그리고 일 차 카테고리가 아니라 이제 이 차로 간다면 뭐 여기서 탭을 계속 늘려가면서, 탭이 아니라 이게 뭐라고 하나 이걸? 열? 열을 계속 늘려가면서 그 카테고리에 맞게 유알엘을 여기다 정리를 할 겁니다. 그리고 마켓 연동 설정을 계속 하고 있는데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네이버가 연동 설정이 안 돼가지고 지금 문의를 남겨둔 상태거든요. 답변이 오면 그것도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수집 속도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 중간에 막히는 거 없이 얘도 삼십이 페이지나 잘 왔고요. 오류 같은 게 거의 없도록 개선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어, 제가 쓰는 시계인데 이게 청새치, 아, 검정색은 흑새치라는 별명을 가진 시계예요. 똑같은 모델을 빌 게이츠가 착용하고 있어가지고 언제 한번 이슈가 된 적이 있었는데 저도 모양이 좋고 예뻐서 잘 씁니다. 가끔 차고 다닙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저 수집할 때 이 수집, 수집 정책 보기가 있잖아요. 이거를 설정을 다 해놔야 돼요. 뭐 마진율이나 치환 그룹 이런 것도 여기서 안에서 설정하는 건데 이거는 그냥 해버렸으니 그냥 가겠습니다. 업로드 영상까지는 딱히 필요가 없겠죠? 그거는 제 마켓명이랑 아이디가 다 노출이 돼서 편집하기도 좀 귀찮으니까 업로드 영상은 생략하고 주문이 일어났을 때 그때 한번 다시 영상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